절기상 대설인 오늘 칼바람과 함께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아침 기온 영하권으로 출발했는데요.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지역에는 한파특보까지 내려진 상태입니다. 아직 집을 나서지 않으셨다면 옷차림 정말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낮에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기온이 영하권에 머물겠고 강한 바람까지 더해져서 추운 하루가 예상되는 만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다소 많은 눈 소식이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면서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지역에는 한파특보가 발효된 상태인데요. 낮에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기온이 영하권을 벗어나지 못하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칼바람도 더해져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으니 겨울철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남과 전라도에 눈이, 제주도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일부 충북과 경남 서부 내륙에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눈의 양은 충남 서해안, 전북, 전남 서해안, 제주도 산지와 울릉도 독도에 이에서 칠 센티미터로 가장 많겠고요. 전북 서해안 지역은 최고 십 센티미터 이상의 눈이 내려 쌓일 가능성도 있으니 피해가 없도록 시설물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충남 내륙과 전남 내륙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충북과 제주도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낮 동안에는 눈과 함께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섞여 내릴 수 있겠습니다. 한편 해상 곳곳에도 눈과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남해 앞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바다의 물결도 최고 사 미터에서 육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코끝까지 시린 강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집니다. 특히 내일은 기온이 가장 크게 떨어지면서 한파가 절정을 보이겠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한낮 기온이 다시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강추위는 조금 누그러지겠지만 초겨울 추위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내일까지 다소 많은 눈이 내리겠고요. 이후 대체로 맑은 날들이 이어지다가 화요일에는 다시 전국에 눈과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눈이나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교통안전에 더욱 주의하셔야겠고요. 강추위의 건강관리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